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트로트 열풍이 계속되면서 실력 있는 신예 가수들이 주목받고 있죠. 하지만 그 중에서도 작곡가들이 먼저 연락하고 싶어 할 만큼 뛰어난 재능을 가진 가수들이 있습니다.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라 무대 위에서 존재감과 감성까지 완벽하게 갖춘 이들. 오늘은 실력파 작곡가들이 꼭 함께 작업하고 싶다 고 말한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보석 같은 천재 티오피 세븐을 소개해드릴게요. 이제 막 시작했지만 이미 전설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그들의 매력 함께 알아보시죠. 칠 위 황민호. 최근 트로트 씬에서 눈에 띄는 활약을 펼치고 있는 황민호는 단순히 어린 가수라는 수식어를 넘어 진정한 실력파로 거듭나고 있는 인물입니다. 트롯 전국체전을 통해 대중에게 얼굴을 알린 그는 감성적이면서도 무게감 있는 저음 보이스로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황민호의 목소리는 단단하게 중심을 잡아주면서도 섬세한 감정을 실어낼 수 있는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창법은 과도한 꾸밈 없이 담백하게 곡의 감정을 전달하며 듣는 이로 하여금 자연스럽게 가사에 집중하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서 보기 드문 성숙함과 절제력은 트로트를 오래도록 들어온 세대에게도 공감을 이끌어내기에 충분하죠. 또한 황민호는 무대 위에서의 태도와 시선 처리, 손동작 하나하나까지도 신중하게 고민하는 무대 장인입니다. 매 무대마다 자신만의 색깔을 녹여내며 곡에 대한 해석력을 드러내는 모습은 마치 수년간 활동해온 베테랑을 떠올리게 합니다. 이러한 진지함과 표현력 덕분에 작곡가들 사이에서도 그의 이름은 자주 거론됩니다. 이 친구에게는 이야기가 있다. 무대 위에서 자신의 서사를 만들어가는 가수라는 평가를 받으며 앞으로 더 다양한 콘셉트와 장르를 시도해볼 수 있는 가능성 높은 아티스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황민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감성적인 발라드, 포크 등 다양한 음악 장르에 대한 관심을 드러내고 있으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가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이처럼 음악에 대한 꾸준한 열정과 성실함은 그의 성장 가능성을 더욱 밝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육 위 빈예서. 트로트 씬에서 점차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 빈예서는 밝고 경쾌한 에너지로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는 신예 가수입니다. 그녀는 또래 가수들 사이에서도 유독 튀는 감각과 독특한 창법으로 주목을 받고 있으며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발랄한 매력은 단번에 시선을 끌기에 충분합니다. 빈예서의 가장 큰 장점은 그녀만의 리듬감입니다. 노래를 부를 때 박자에 대한 감각이 탁월하여 빠른 템포의 곡에서도 안정적으로 음을 이어나가고 리드미컬하게 곡을 이끌어가는 능력이 돋보입니다. 이러한 리듬감은 관객으로 하여금 자연스럽게 어깨를 들썩이게 만들죠. 또한 빈예서는 다양한 장르의 곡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재해석할 줄 아는 유연함도 가지고 있습니다.
전통 트로트뿐 아니라 퓨전 트로트, 댄스 트로트 등 다채로운 스타일의 무대에서도 늘 자신감을 가지고 무대를 장악합니다. 그만큼 장르적 확장성도 높고 새로움을 시도할 수 있는 용기 또한 그녀의 큰 무기입니다. 아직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작곡가들 사이에서는 이미 한 번쯤 꼭 작업해보고 싶은 목소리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빈예서 특유의 발음 처리와 곡 해석력은 듣는 이에게 신선함을 주며 특히 감정 전달에 있어 과하거나 부족함이 없어 절제된 표현력이 강점으로 꼽힙니다. 무대 밖에서도 그녀는 늘 긍정적인 에너지와 밝은 미소로 주변을 환하게 만드는 아티스트입니다. 연습실에서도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연습하며 무대 하나하나를 소중히 여기는 자세는 앞으로 그녀가 얼마나 멀리 나아갈 수 있을지를 보여주는 단서가 됩니다. 빈예서는 아직 성장 중인 원석이지만 그 속에는 다듬을수록 빛나는 보석 같은 가능성이 숨어 있습니다. 지금은 육 위지만 앞으로 어떤 음악적 여정을 걸어갈지 모를 만큼 무한한 잠재력을 지닌 그녀. 작곡가들과 팬들 모두가 주목하고 있는 이유는 어쩌면 그 안에 트로트의 새로운 물결이 담겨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오 위 김태연. 어린 나이에 무대에 올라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김태연은 그 어려운 일을 아주 자연스럽게 마치 숨쉬듯 해내는 특별한 아티스트입니다. 그녀가 처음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냈을 때 사람들은 단순히 귀엽다는 반응을 넘어서 이 아이는 무언가 다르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김태연의 무대는 단순한 어린이 가수의 무대가 아니라 감정을 섬세하게 담아낸 한 편의 작은 드라마와도 같았죠. 김태연의 가장 큰 무기는 공감력입니다. 나이는 어리지만 노래 속 이야기를 진심으로 이해하고 전달하려는 그녀의 마음이 무대 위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트로트 특유의 감정선, 애절함, 그리움까지도 또래에서는 쉽게 찾아보기 힘든 몰입력으로 표현해내며 관객의 감정을 건드리는 힘을 가지고 있죠. 또한 그녀는 노래를 부를 때 단순히 음정과 박자에만 집중하지 않습니다. 무대 전체의 분위기, 위상, 표정, 시선 처리까지 조화롭게 만들어내며 완성도 높은 무대를 보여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방송과 공연 경험을 통해 쌓아온 결과이기도 합니다. 작곡가들이 김태연에게 주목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그녀는 단지 기술적으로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자신만의 트로트 세계를 만들어갈 수 있는 스토리와 감성을 지닌 아티스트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곡을 주더라도 자기 색깔을 잃지 않으면서도 새로운 매력을 덧입힐 수 있는 능력은 작곡가들에게 있어 매우 매력적인 조건입니다. 김태연은 단순히 어린 천재라는 한정적인 타이틀에 머물지 않습니다. 그녀는 이미 하나의 독립된 트로트 아티스트로서 앞으로 한국 트로트의 미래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갈 소중한 인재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그 놀라운 여정의 시작을 함께하고 있는 셈이죠. 사 위 유지우. 맑고 청아한 목소리, 그리고 사랑스러운 무대 매너로 주목받고 있는 유지우는 트로트 씬에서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차세대 아티스트입니다. 그녀가 무대에 오르는 순간 관객들은 자연스럽게 미소를 짓게 되고 노래가 시작되면 순수하면서도 감성적인 음색에 빠져들게 됩니다. 유지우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어린 가수 그 이상입니다. 그녀의 무대는 맑음 그 자체입니다. 트로트 특유의 구슬픈 감정을 표현할 때조차도 그녀만의 깨끗하고 투명한 음색은 곡에 새로운 해석을 더해주며 색다른 매력을 선사합니다. 듣는 이로 하여금 마음이 정화되는 듯한 느낌을 주는 그녀의 목소리는 요즘 같은 복잡한 시대에 특히 더 큰 위로를 줍니다. 무대 경험이 많지 않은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유지우는 자신만의 스타일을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에게 잘 어울리는 곡을 선택하는 센스, 분위기를 읽고 감정을 담아내는 표현력은 무대를 경험으로만 채우기엔 어려운 재능입니다. 이 때문에 많은 작곡가들이 그녀의 가능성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특히 유지우는 다양한 콘셉트에도 유연하게 적응할 수 있는 감각적인 표현력을 가지고 있어 트렌디한 트로트 곡이나 퓨전 장르와의 조합에서도 큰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통과 현대를 아우를 수 있는 가수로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이미 갖추고 있는 셈이죠. 또한 그녀의 성격 또한 무대를 더욱 빛나게 만듭니다. 항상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주변을 환하게 만드는 그녀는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따뜻한 진심을 보여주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인성면에서도 훌륭하다는 평을 듣는 이유입니다. 작곡가들이 유지우를 향해 주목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그녀는 아직 어린 나이지만 앞으로 자신만의 트로트 세계를 만들어갈 수 있는 청량한 감성과 음악적 잠재력을 갖춘 가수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녀는 자신만의 음악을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삼 위 김다현. 전통과 현대를 잇는 특별한 목소리. 바로 김다현이라는 이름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이미 수많은 무대에서 관객의 마음을 울려온 트로트의 정통성과 감성을 동시에 품은 인물입니다. 김다현은 어릴 적부터 판소리를 배우면 자연스럽게 음악과 가까워졌고 이 경험은 그녀의 노래에 강한 뿌리와 깊이를 더해주었습니다. 트로트를 부를 때마다 그녀의 목소리에서는 전통음악의 뉘앙스와 현대적인 감성이 공존하며 단순한 가창력 이상의 울림을 만들어냅니다. 그녀의 노래에는 힘이 있습니다. 단순한 고음 처리나 기술적 완성도를 넘어서 가사에 담긴 감정과 메시지를 정확히 짚어내고 이를 무대 위에서 실감나게 풀어내는 능력은 웬만한 성인 가수 못지않은 표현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김다연의 무대를 보고 있노라면 한 소절 한 소절에 혼을 실어 노래한다는 말이 실감납니다. 특히 고음이나 전조가 이어지는 부분에서도 흔들림 없이 감정을 끌고 나가는 안정감은 그녀가 얼마나 음악을 깊이 이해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또한 그녀는 무대에 설 때마다 철저한 준비와 몰입으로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위상, 표정, 동선, 제스처 하나까지 세심하게 신경 쓰는 모습에서 그녀의 진지한 태도와 열정을 엿볼 수 있죠. 작곡가들이 김다연에게 호감을 갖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이 몰입력과 해석력입니다. 어떤 곡이든 단순히 주어진 대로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해석과 감정으로 재구성해 김다연표 트로트로 만들어내는 능력은 아티스트로서 매우 큰 자산입니다. 게다가 그녀는 새로운 장르나 스타일에도 도전하는데 주저하지 않습니다. 최근에는 전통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와 퓨전 장르에도 도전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가고 있어 앞으로의 활동이 더욱 기대되고 있습니다. 김다연은 단지 경연 프로그램에서 이름을 알린 신동이 아닙니다. 그녀는 지금 이 순간에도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아티스트이며 한국 트로트의 내일을 짊어질 중요한 존재입니다. 강렬함과 따뜻함을 동시에 지닌 그녀의 노래는 시간이 갈수록 더 많은 이들에게 깊이 스며들 것입니다. 이 위 정동원. 정동원이라는 이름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 신동이라는 표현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는 이미 어린 천재라는 타이틀을 넘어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펼쳐나가고 있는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이 가진 가장 큰 강점은 바로 감성의 깊이입니다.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노래에 담긴 정서를 누구보다 섬세하게 표현해내며 무대에 선 순간부터 완전히 다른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그의 노래를 듣다 보면 그 안에 담긴 이야기와 감정선이 고스란히 전달되어 자연스레 감정이입을 하게 되는 마법 같은 경험을 하게 됩니다. 특히 그는 단순히 곡을 잘 소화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곡이 가진 분위기와 서사를 자신의 언어로 재해석해 하나의 작품처럼 완성해냅니다. 이러한 음악적 감각은 작곡가들에게 매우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곡을 이해하고 표현하는 능력이 탁월하다는 평가를 자주 받는 이유도 이 때문입니다. 또한 정동원은 음악 외적인 부분에서도 매우 다재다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능, 드라마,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대중성과 인지도를 동시에 쌓아가고 있으며 이러한 경험은 그의 무대 매너와 표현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모습은 진지하고 몰입감 넘치지만 무대 밖에서는 유쾌하고 따뜻한 성격으로 팬들과의 소통도 활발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팬층도 다양하고 탄탄하며 아이돌 못지않은 인기를 자랑하고 있죠. 정동원의 또 다른 매력은 끊임없이 발전하려는 자세입니다. 기존의 트로트 스타일을 지키면서도 새로운 장르와 스타일에 도전하는 모습을 통해 그가 단지 트로트 가수에 머물지 않고 진정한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스스로 작곡에 도전하고 악기 연주에도 관심을 가지는 등 음악 전반에 대한 열정은 그를 더욱 빛나게 만듭니다. 정동원은 이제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 참가자가 아닌 트로트의 현재이자 미래를 동시에 보여주는 인물입니다. 앞으로 어떤 음악을 들려줄지, 어떤 변화를 만들어갈지 기대하게 만드는 가수. 바로 그것이 그가 이 순위에서 이 위를 차지한 이유이자 많은 작곡가들이 그를 주목하는 이유입니다. 일 위 전유진. 전유진은 조용하지만 강한 존재감으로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이끄는 차세대 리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름이 등장하는 순간 사람들의 반응은 늘 같습니다. 믿고 듣는 목소리, 그리고 다음 무대가 기다려지는 가수. 그녀가 가진 가장 인상적인 특징은 바로 균형감입니다. 곡의 감정을 너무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게 딱 맞는 온도로 표현하는 능력은 마치 오래된 장인의 손길처럼 섬세하고 정교합니다. 그래서일까요? 전유진의 노래를 듣고 있으면 감정이 자연스럽게 스며들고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그 이야기 속에 들어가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전유진의 음색은 맑고 고운 동시에 힘이 느껴지는 독특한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어떤 곡이든 그녀가 부르면 마치 자신만의 이야기처럼 바뀌며 노래에 담긴 정서가 훨씬 더 진하게 다가옵니다. 이처럼 높은 해석력과 전달력은 수많은 작곡가들이 그녀와 작업하고 싶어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또한 그녀는 매 무대마다 완전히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며 변화 속의 일관성을 유지하는 보기 드문 아티스트입니다. 감성적인 곡에서는 섬세함을, 리듬감 있는 곡에서는 생동감을, 그리고 무대 전체의 분위기까지 통제하는 능력은 이미 베테랑 가수 못지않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깊이는 단순한 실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진심 어린 태도, 끊임없는 연습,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하려는 꾸준한 노력들이 쌓여 지금의 전유진을 만들었습니다. 실제로 그녀는 장르의 폭을 넓히고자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하고 있으며 그 과정 속에서도 항상 자신만의 색을 잃지 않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무대 밖에서의 그녀는 조용하고 차분한 성격이지만 무대 위에서는 누구보다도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할 줄 아는 진짜 가수입니다. 화려한 퍼포먼스보다 음악 그 자체로 사람을 감동시키는 힘. 그것이 바로 전유진만의 가장 큰 무기입니다. 전유진이 일 위에 오른 것은 단순히 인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녀는 음악적 실력, 무대 매너, 표현력, 그리고 무엇보다도 진정성이라는 요소를 고루 갖춘 작곡가들이 가장 함께하고 싶어하는 완성형 트로트 아티스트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막 시작점에선 그녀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트로트를 만들어낼지 모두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트로트 천재 TOP 세븐. 여러분은 그 중에서 어떤 가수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여러분의 최애 가수, 마음속 일 위는 누구인지 아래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하나하나 읽어보는 재미도 정말 크답니다. 앞으로도 더욱 흥미롭고 다채로운 콘텐츠로 찾아뵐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함께 공유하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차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시고 늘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